이 크로아티아에 지금 와서 넥타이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이 넥타이 유래가 이 크로아티아에서부터 됐다고 합니다. 1618년도 그 프랑스 전쟁 시 크로아티아 기병대들이 멋진 목에 맨 걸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, 파리에. 그래서 파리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이게 뭐야? 아니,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게 목에 맨 게 넥타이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게 1618년도부터 30년 동안 전쟁할 때 이 유래가 되었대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유럽에서 멋쟁이들이 이 넥타이를 매기고 있는데요. 어떤 또 가에서는 크로아티아 전쟁이 있을 때 부인들이 그 남편이 살아서 오라고 이렇게 목에다가 이거 하나 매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넥타이를 메고 갔다 와서 살아오라고. 그래서 이 크로아티아 사람들이 이 넥타이가 여기서부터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유래를 크로아티아 넥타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. 여기 조금 전에 카드에 보니까 크로아티아가 넥타이 유래가 되었다 이런 내용이 여기 있어서 저희가 선물도 하나 사고 제 것도 하나 파란 거 하나 샀습니다. 이 크로아티아 넥타이 다음에 여행 오시면 꼭 크로아티아산 넥타이를 하나 사시기 바랍니다. Made in Croatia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정구현이었습니다. Bye.